여러분 반갑습니다. KTNET 소식통입니다. 지난해 코로나 사태로 인한 선복량 감소와 공컨테이너 부족으로 해운 운임이 급등하는 문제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독일의 대표적인 물류업체죠. 디에이치엘이 이천이십일 년 해운시장 운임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현재 아시아 지역의 해상운송 수요는 여전히 높지만 공컨테이너 문제는 해결되지 않아서 해상운임은 최고점에서 형성이 됐고 스케줄 정시성은 여전히 최악의 상황입니다. 디에이치엘은 보고서에서 아시아 지역의 중국 춘절 등의 수요 증가와 유럽과 미주 지역에서의 공컨테이너 수급 문제로 인해 수출 선복량은 당분간 계속 부족할 것이며 이에 따라 유럽과 북미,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의 해상 운임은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도 계속 상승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또한 올해 이 분기부터 해상 운송 수요는 조금씩 줄어들고 선복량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선사들이 선복량을 타이트하게 조정해서 현재의 높은 운임 수준을 유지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시성 확보도 어려워서 향후에도 해운시장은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는 예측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역과 물류업계는 물류비 절감보다는 공급망이 끊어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것이 경쟁력의 관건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해상운임 급등과 선복량 부족으로 무역업계의 고심이 날로 커져가고 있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앞으로 공급망 선점과 경쟁력 향상을 위해서는 무역 물류업계에도 디지털 기술 도입이 필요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KTNET 역시 이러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여러 서비스 출시를 준비하고 있으며 KTNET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KTNET 소식통에서 알려드렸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